자, 반갑습니다. 예스존 교통입니다. 오늘은 재밌는 거 하나 할 겁니다. 명륜에서 혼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깃집 혼밥이 레벨이 빡세죠. 제가 한번 바로 들어가서 털어보겠습니다. 한 명이요. 아까 전화했는데. 예, 혼자요. 가능해요 오늘?
원래 우리 혼자 오면은 25,700원 받는데 맨날 오는 친구니까 그냥 2만 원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
여기나 여기 앉아요.
매장 안으로 들어왔고요. 이제 1인분은 25,000원 받습니다. 그거는 참고하시고 저는 셀프바 들어갑니다. 사이드 메뉴 감튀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밍밍한데요. 머스터드 보니까 먹을만한 것 같아요.
Wow.
아, 불이 좀 아쉽다. 불판이 좀 너무 거슬린다.
Wow. Wow.
고기가 이게 오래 구우니까 부드럽네요, 확실히. 갈비 갑니다, 갈비. 일단은 먹으면서 갈비 구울게요. 여기 갈비도 되게 맛있어요. 저는 여기 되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단골인데 저 알아보시네요.
Wow.
와, 갈비치킨이네.
역시 적당해요, 간이. 너무 짜지 않고 달달하지 않아서 밥이랑 아주 잘 됩니다.
Wow. Wow. Wow.
된장 하나 주세요. 된장 하나요. 네. 되게 진해 보이는데? 먹어볼까요? 음? 잠깐만, 잠깐만. 아하. 밍밍해. 아. 약간 아쉽네. 옛날에 비해 좀 밍밍해졌어. 마지막 삼겹살은 쌈장 찍어서 이렇게 갈비엔 밥이지. 밥 무제한이야. 다 먹었어요, 결국은. 잘 먹었습니다. 이렇게 오늘 맛있게 혼밥했습니다. 원래는 25,900원이거든요, 혼자. 여기 사장님이랑 저랑 친해가지고 또 많이 온다고, 많이 오거든요, <laughs> 제가 여기를. 그래서 할인해서 22,900원 나왔습니다. 광고 아니고요. 오늘께서 맛있게 먹어갑니다. 이상 영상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